안녕하세요. 크리스탈과 함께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작품은 기 드 모파상의 여자의 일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2. 잔에게는 아름답고 자유로운 생활이 시작되었다. 책을 읽고 공상에 잠기고 혼자서 가까운 곳을 이리저리 돌아다니기도 했다. 그녀는 멍하니 공상에 잠겨 길을 따라 느린 걸음으로 떠돌아다녔으며 양쪽 산등성이가 황금빛 법의처럼 갈대꽃의 털로 무성한 구불구불한 작은 골짜기를 깡충거리며 내려가기도 했다. 갈대꽃의 강렬하고도 부드러운 향기는 더위 때문에 더욱 진해져서 마치 향기로운 포도주처럼 그녀를 취하게 했다. 그리고 해변으로 밀려오는 희미한 파도 소리와 넘실거리는 파도는 그녀의 마음을 흔들어 놓곤 하였다. 이따금 그녀는 나른해져서 언덕 중턱의 무성한 풀밭에 드러눕기도 했다. 또한 계곡의 굽이에서 잔디밭에 움푹 파인 저쪽에서 햇볕에 반짝이는 세목골의 푸른 바다가 수평선에 돛단배를 하나 띄우고 있는 것이 눈에 띌 때면 마치 그녀에게 감도는 행복이 신비롭게 다가오기라도 한 것처럼 걷잡을 수 없는 환희가 그녀에게 밀려오는 것이었다. 고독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 서늘한 고장의 부드러움과 둥그런 수평선의 고요 속에서 그녀에게 스며들었다. 그녀가 너무 오랫동안 언덕 꼭대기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작은 야생 토끼들이 그녀의 발치에서 깡충거리며 지나가기도 했다. 그녀는 가끔 물속의 고기나 공중의 제비들처럼 지칠 줄 모르고 자신을 움직일 수 있다는 그윽한 환희에 온몸을 떨며 해안에서 불어오는 가벼운 바람을 맞으면서 절벽 위를 달리곤 하였다. 그녀는 땅에 씨앗을 뿌리듯 곳곳에 추억을, 그 추억의 뿌리가 죽을 때까지 내리고 있을 그러한 추억들을 뿌렸다. 그녀에게는 이 계곡의 모든 굽이굽이에다 자신의 마음을 던져넣는 것이 느껴졌다.
그녀는 열심히 해수욕을 하기 시작하였다. 튼튼하고 대담하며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위험을 몰랐기 때문에 한없이 헤엄쳐 나갔다. 그녀는 제 몸을 이리저리 흔들면서 떠받치고 있는 이 차고 맑고 푸른 물속에 있으면 기분이 좋았다. 해안에서 멀리 나가면 그녀는 반드시 누워 가슴 위로 깍지를 끼고 제비가 빠르게 지나가거나 갈매기의 흰 그림자가 설빛 비치는 하늘에 그 오묘한 푸른 빛을 정신없이 바라보았다. 조약돌에 부딪혀 멀리 들려오는 파도의 속삭임과 아직도 물결치는 파도에 스치는 육지의 희미한 소음 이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것도 어렴풋해서 거의 알아들을 수 없었다. 그러자 자는 다시 몸을 뒤집고 미칠 듯한 기쁨에 두 손으로 물결을 헤쳐나가며 날카로운 소리를 질렀다. 이따금 그녀가 위험을 무릅쓰고 너무 멀리 나가면 작은 배가 그녀를 찾으러 오곤 했다. 그녀는 허기가 져서 얼굴은 창백했지만 경쾌하고도 재빠른 몸짓으로 입술에는 미소를 머금고 행복에 가득 잠긴 눈으로 성관으로 돌아오는 것이었다. 남작은 남작대로 농업에 대한 커다란 계획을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그 계획을 시도해보고 진행을 구체화하고 새로운 기계를 시험해보고 외국 품종을 이식해보고 싶어했다. 그래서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구상하는 것으로 보냈다. 또한 그는 가끔 이포르의 뱃사공들과 함께 바다로 나가기도 했다. 주위에 동굴이나 샘, 그리고 뾰족한 종루로 나갈 때면 그는 한낱 어부가 되어 고기를 낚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미풍이 부는 날에 바람을 가득 실은 돛이 파도의 등 위로 작은 배의 통통한 몸체를 미끄러지게 하면 각 배전에서는 바다 밑바닥에까지 고등어떼를 추적하는 큰 줄을 풀어 늘어뜨린다. 그는 불안에 떨리는 손으로 가느다란 줄을 쥐고 있었다. 줄에 걸린 고기가 몸부림을 치자마자 그 떨리는 느낌이 온몸으로 전해졌다. 그는 전날에 던져놓은 그물을 거두기 위해 환한 달빛을 받으며 떠났다. 그는 돛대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듣기 좋아했고 휙휙 소리를 내는 호소하는 듯한 시원한 바람을 들이마시는 것이 좋았다.
그러고는 바위의 돌출부나 종루의 지붕, 팩항의 등대를 따라 부표를 찾기 위해 한참 동안 지그재그로 항해한 후 갑판 위에서 부채꼴 모양의 넓적한 가오리의 끈적거리는 등과 가자미의 기름진 배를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떠오르는 아침의 첫 햇살을 받으며 꼼짝하지 않고 서 있는 것을 즐겼다. 식사 때마다 그는 열광적으로 자신의 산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다. 그러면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포플러가 있는 큰 가로수길을 몇 번이나 걸었는가를 그에게 들려주는 것이었다. 그 길은 쿠이아르 농장의 맞은편에 있는 오른쪽 길이었다. 다른 길은 햇볕이 충분히 들지 않았기 때문에 소용이 없었다. 운동을 하라는 권고를 받았기 때문에 그녀는 열심히 걸었다. 밤에 서늘한 냉기가 걷히자마자 그녀는 로잘리의 팔에 기대어 내려왔다. 온몸을 망토 하나와 두 개의 숄로 감싸고 머리는 까만 밀짚 모자로 뒤집어 쓴 위에 또 빨간 니트 모자를 뒤집어 쓴 채 말이다. 게다가 왼발이 약간 무거워 그쪽을 질질 끌어서 길을 따라 내려갈 때 하나, 돌아올 때 하나씩 풀이 쓰러져 죽어있는 먼지나는 길에 두 줄의 자국이 이미 그어져 있었다. 그녀는 성관의 모퉁이에서부터 작은 숲의 첫 번째 관목이 있는 데까지 일직선으로 끝없는 여행을 쉴 새 없이 되풀이하는 것이었다. 그녀는 이 산책길의 코스가 끝나는 양쪽에 의자를 놓아두도록 지시했다. 그리고 5분마다 걸음을 멈추고는 자기를 부축하고 있는 참을성 많은 가련한 하녀에게 이렇게 말했다. 앉았다 가자, 얘야. 좀 피곤하구나. 그리고 쉴 때마다 의자 위에다 먼저 머리 위에 쓰고 있던 니트 모자를, 다음에는 숄을, 그리고 또 다른 숄을, 밀짚 모자를, 그 다음에는 망토를 벗어놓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가로수길의 양쪽에는 두 개의 커다란 옷보따리가 생기게 되는데 점심을 먹으러 돌아올 때는 로잘리가 그것을 놀고 있는 다른 팔로 들고 오는 것이었다. 오후에는 더 느린 걸음걸이로 남작 부인은 다시 산책을 시작했다. 휴식 시간이 더 길어지고 때로는 그녀를 위해 밖에 내놓은 긴 의자에서 1시간가량 졸고 있을 때도 있었다. 그녀는 이것을 나의 운동이라고 했지만 마치 나의 심장 비대증이라고 말하는 것과도 같았다.
숨이 가빠 고생을 했기 때문에 10년 전에 진찰을 받았을 때 의사는 심장 비대증이라고 말했었다. 그때부터 이 말은 그 의미를 잘 이해하지는 못했으나 그녀의 머릿속에 박혀버리고 말았다. 그녀는 남작이나 잔과 로잘리에게 끈덕지게 자기의 심장을 만져보도록 시도했으나 아무도 그것을 느끼지는 못했다. 그만큼 그것은 그녀의 팽창된 가슴 속에 묻혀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다른 병이 발견될까봐 두려워서 다른 의사에게 진찰을 받아보는 것을 권해도 완강하게 거절했다. 그러고는 툭하면 나의 심장 비대증에 대한 이야기를 끄집어냈다. 너무 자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마치 이 병은 그녀에게만 특별한 것처럼 여겨졌고 그녀에게만 유일한 것으로 다른 사람들은 아무 권리도 없는 것처럼 보였다. 마치 옷, 모자, 우산이라고 말하는 투로 남작은 내 아내의 심장 비대증이라고 했고 잔은 엄마의 심장 비대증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젊었을 때는 몹시 아름다웠고 갈대보다 더 날씬했었다. 제정시대에 제복을 입은 많은 군인들의 팔에 안겨 왈츠를 추었고 코린을 읽고 눈물을 흘렸었다. 그녀는 지금도 여전히 이 책에 대해서 깊은 감명을 느끼고 있었다. 허리가 굵어짐에 따라 그녀의 영혼은 더욱 시적인 충동에 사로잡혔다. 너무 뚱뚱해져서 안락의자에 못 박힌 듯이 앉아있게 되었을 때는 그녀의 생각은 달콤한 사랑의 모험 사이를 떠돌아다니며 자신을 여주인공이라고 믿는 것이었다. 그녀는 그 중에서도 마음에 드는 것이 있어서 손잡이를 돌리면 끝없이 같은 곡을 반복하는 음악 상자처럼 언제나 그것을 그녀의 꿈속에 다시 불러들이는 것이었다. 자유를 빼앗긴 이들과 제비들에 대한 번민하는 사랑의 이야기는 언제나 그녀의 눈시울을 젖게 하였다. 그리고 또한 사랑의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베랑제의 외설스러운 노래까지 좋아하였다. 그녀는 종종 자신의 꿈속에 아스라이 빠져 몇 시간이고 꼼짝 않고 앉아있기도 했다. 그리고 레페플, 그녀의 거주지는 그녀의 마음속 소설의 무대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한없이 그녀를 기쁘게 하는 것이었다. 그 저택은 주위의 숲과 황량한 광야, 근처의 바다 때문에 그녀가 몇 달 전부터 읽고 있는 월터 스코트의 소설을 연상하게 했기 때문이다.
비가 오는 날이면 그녀는 방에 틀어박혀서 그녀가 기념물이라고 부르는 것을 뒤적거리며 보냈다. 그것은 모두 옛날 편지들이었다. 그녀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편지들, 약혼 시절에 보낸 남작의 편지들, 그리고 또 다른 편지들도 있었다. 그녀는 이 편지들을 구리로 만든 스핑크스가 귀퉁이에 달려있는 마호가니 책상 안에 넣어두었다. 그래서 그녀는 특이한 목소리로 얘야, 로잘리, 기념물이 들어있는 서랍을 가져오렴 하고 말하는 것이었다. 하녀는 책상을 열고 서랍을 빼내 안주인 곁에 있는 의자 위에 올려놓는다. 그러면 부인은 천천히 하나하나 그 편지들을 집어 읽기 시작한다. 가끔 그 편지 위에 눈물을 떨구기도 하면서. 잔은 가끔 로잘리를 대신해서 어머니를 부축하여 산책을 하기도 했는데 그럴 때면 어머니는 잔에게 어린 시절의 추억을 이야기해주곤 하였다. 잔은 그 옛날 이야기 속에서 그들의 생각이 비슷하다는 것과 그들이 바라는 욕망이 같다는 것에 놀라곤 했다. 사람은 누구나 최초의 인간의 심장을 뛰게 하고 또한 최후의 남자와 최후의 여자의 심장을 고동치게 할 그 숱한 감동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먼저 그 떨림을 겪은 것처럼 상상했기 때문이다. 그들의 느린 걸음걸이는 느린 이야기에 보조를 맞추었다. 가끔 숨이 차서 이야기를 몇 초 동안 멈추기도 했다. 그럴 때면 잔의 생각은 막 시작한 사랑의 모험을 뛰어넘어 기쁨으로 가득 찬 미래를 향해 돌진하여 희망 속으로 굴러가는 것이었다. 오후에 두 모녀가 안쪽에 의자에 앉아 쉬고 있을 때 그들은 갑자기 가로수길 끝에서 그들을 향해 걸어오고 있는 뚱뚱한 신부를 발견하였다. 그는 멀리서 미소를 띤 얼굴로 인사를 했다. 또 그들에게서 세 걸음쯤 되는 거리에 와서 그는 다시 인사를 하며 소리쳤다.
아, 남작 부인, 안녕하십니까?
그는 그 지방의 주임 사제였다. 어머니는 철학자들의 전성기에 태어나 혁명시대에 별로 신앙심이 없는 아버지에 의해 키워졌기 때문에 여자가 갖는 일종의 종교적 본능에서 사제들을 좋아하기는 했으나 교회에는 거의 나가지 않았다.
그녀는 그곳의 주임 사제인 피코 신부를 완전히 잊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보자 얼굴이 빨개졌다. 그녀는 자신이 먼저 찾아뵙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했다. 그러나 호인인 사제는 조금도 그것에 마음을 상한 것 같지 않았다. 그는 잔을 쳐다보고 훌륭한 용모를 가졌다고 칭찬하고 나서 의자에 앉아 무릎 위에다 삼각 모자를 벗어놓고 이마에 땀을 닦았다. 지나치게 뚱뚱하고 얼굴이 몹시 빨간 사제는 쉴 새 없이 땀을 흘렸다. 그는 이내 주머니에서 땀에 젖은 커다란 체크무늬의 손수건을 꺼내 얼굴과 목을 닦았다. 그러나 땀에 젖은 손수건을 사제의 깊숙한 주머니 속에 넣자마자 다시 땀방울이 살갗에 솟아 배가 불룩 나온 사제복 위로 굴러 떨어지면서 길가에 날아다니는 먼지를 흡수하여 동그랗고 조그만 얼룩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었다. 그는 쾌활하고 전형적인 시골 사제로 관대하고 말이 많았으며 정직한 사람이었다. 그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이 지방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도 자기 교구에 속한 이 두 사람이 아직 미사에 참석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 같았다. 남작 부인은 자기의 확실치 않은 신앙심에 나태함을 일치시키고 있었고 잔은 경건한 의식을 실컷 맛본 수도원의 부속 여학교에서 해방된 것을 너무 행복해하고 있었던 것이다. 남작이 나타났다. 그의 범신론적인 종교는 여러 가지 교리에 대해서 그를 무관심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전부터 알고 지냈던 신부에 대해서는 친절을 베풀고 저녁 식사에도 초대했었다. 영혼을 다룬다는 것은 가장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운명의 요행에 의해 자기들과 비슷한 사람에 대해서 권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된 무의식적인 간사함을 지니게 하는데 이 사제도 그러한 무의식적인 간사함 덕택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에 들 수 있었다. 남작 부인은 사제를 극진히 여겼는데 그것은 어쩌면 체질이 비슷한 사람을 접근시키는 그런 친화력에 끌린 듯 했다. 뚱뚱한 사제의 다혈질적인 얼굴과 가쁜 숨소리가 지나치게 비대하여 숨을 헐떡이는 그녀의 마음에 들었던 것이다. 디저트가 나올 무렵 사제는 한 잔 마신 얼큰한 기분으로 신부다운 훌륭한 말솜씨를 발휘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즐거운 식사 끝에 나오는 허물없고 젠치하지 않는 그러한 태도였다. 갑자기 유쾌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고 간 듯이 그가 소리쳤다.
이 교구에 새 신도가 한 사람 생겼는데 소개해드려야겠군요. 드 라마르 자작입니다.
이 지방의 모든 가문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남작 부인이 물었다. 그분은 외르의 드 라마르가 출신인가요? 사제가 머리를 끄덕였다.
그렇습니다, 부인. 작년에 작고한 장드 라마르의 아들입니다.
귀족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델라이드 부인은 수많은 질문을 던진 끝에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아냈다. 부친의 부채를 갚고 젊은이는 가문의 성관을 팔아 에투방의 마을에 소유하고 있는 새 농장 중에 하나에 잠시 머무르기 위해 작은 집을 하나 마련했다. 그의 재산은 모두 연금 5천에서 6천 프랑에 상당한다. 그러나 자작은 검소한 데다가 현명한 사람이어서 이 검소한 거주지에서 2, 3년 동안 수수하게 살면서 장차 사교계에 나설 만한 재산을 모아 빚을 지거나 농장을 저당 잡히거나 하지 않고 유리한 결혼을 하려 한다는 것이었다. 사제는 덧붙였다.
호감이 가는 청년이지요. 게다가 아주 건실하고 싹싹하지요. 그렇지만 이 고장에서는 별로 즐겁게 지낼 데가 없는가 봅니다.
남작이 말했다.
그분을 우리 집으로 데려오세요, 신부님. 때로는 그분에게 기분 전환이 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러고는 그들은 화제를 돌렸다. 모두 객실로 들어가서 커피를 마신 후에 사제는 정원을 한 바퀴 돌도록 허락해달라고 청했다. 그는 식사 후에 운동을 조금 하는 버릇이 있었기 때문이다. 남작이 그와 동행했다. 그들은 성관의 하얀 현관을 따라서 느릿느릿 걸어갔다가는 다시 돌아왔다. 한 사람은 여위고 또 한 사람은 작고 뚱뚱한 데다가 버섯 모양의 모자를 쓴 그들의 그림자는 달을 향해서 걸어갈 때는 그들의 뒤를, 달을 등지고 걸어갈 때는 그들의 앞에서 왔다 갔다 했다. 사제는 주머니에서 일종의 코담배를 꺼내 우물우물 씹었다. 그는 담배의 효용을 시골 사람의 솔직한 말투로 설명했다.
소화가 좀 안 되어서요. 소화시키는데 더없이 좋지요.
그러고는 갑자기 밝은 달이 떠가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말했다.
이런 광경은 언제 보아도 싫지 않군요.
그리고 그는 부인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안으로 들어갔다.